캠리 XLE 프리미엄 모델이고요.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전방 카메라, 전방 안개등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근데 프리미엄이 아닌 모델, 이게 프리, 그냥 엑스엘인데 전방 카메라도 안 들어가 있고 전방 안개등도 안 들어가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에이치유디도 안 들어가 있고요. 이 XLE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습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제이비엘 사운드 들어가 있고, 그리고 paddle shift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. 그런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풀옵션 모델 하시는 게 더 좋죠. 브라운 시트랑 베이지 시트 이렇게 세, 블랙 시트까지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 브라운 시트랑 블, 아, 흰색 시트를 좀 많이 하시고요. 풀옵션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이 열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 이 열에 이렇게 recline 기능도 같이 적용이 돼 있어서 옵션이 더 좋아요. 뒷좌석에서도 이렇게 rear sunblind를 좀 열고 닫고 하실 수가 있고 뒤쪽에 이렇게 큰 제이비엘 사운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옵션이 훨씬 더 좋습니다. XLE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재고가 좀 별로 없기 때문에 좀 일른 거 좀 바로 하셔야 되고, 이건 지금 출고 대기차고요. 이 캠리 딱 신형이 나오면서 좀 많이 출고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. 할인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XLE 기본형이고 이것도 XLE 기본형이고 이건 XLE 프리미엄 모델이고요. 차이점이 좀 있죠. 이렇게 옆에 놔두고 보니까 이게 이제 흰색 시트고요. 흰색 시트가 굉장히 또 고급스럽거든요. 그래서 흰색 시트를 하셔도 괜찮고요. 흰색 시트가 좀 크라운만큼은 아니지만 크라운만큼 고급스러움을 또 제공해주는 게 이 흰색 시트입니다. 그래서 브라운 시트보다 이 화이트 시트 하시는 게 훨씬 더 좋고요. XLE 프리미엄도 바로 출고되니까 좀 빨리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이거는 할인이 없는데도 좀 출고가 좀 많이 되고 있어요.